하이요. 개피 브리핑 합니다. 같이 조져주세요. Hi. 아, 뭐 할까요, 딜러? 어, 헛개님 hi. 헛개님 나갔다.
이거 신사 좀 지게.
아, 나가지 말지. 아, 모이라님. 아, 죄송해요. 조용히 할게요. 아, 스피커로 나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존나 그 기분이 뭔 줄 알지. 아, 안 오냐 애들? 온다. 한조 위도. 야, 위도 보소. 호그컷.
저격수다.
어, 튑니다. 야, 위도 주방 받았어요. 어, 야, 미쳤나봐 쟤네. 자리야 셀방 빠졌고 형들. 야타 오른쪽 방에 있는데 저거 잡으러 갈 사람 있냐? 왼쪽 한조 내가 정리할게요. 한조 컷, 한조 컷. 왼쪽 이 층에 힐 한 번만. 왼쪽에 한 힐 한 번만. 위도, 야, 위도 한 대 맞춰놨어. 위도 컷, 위도 컷. 야, 근데 왜 우리 다 다운이냐? 어우, 씨, 한조 저거 어떡하냐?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야, 한조 한 대인데 내가 이게 손가락이 고장났어. 야, 위도 궁 켰다, 위도 궁 켰다, 위도 궁 켰다. 나 쫄온다. 안 된대. 어, 컷, 컷, 컷. 한조 컷, 한조 컷.
넌 죽어.
야, 아래 뭐 호구 있다.
미안해.
어쩔 수 없다. 면상궁이다 이거.
석양이 진. 당연한 결과.
야, 호구 컷이야 님들아. 한조야 어디 가니? 관광 왔어?
모조리 몰아서 쓸어주지.
오, 솔저 다운됐나요? 솔저 힐 좀. 호그컷, 호그컷. 스턴이 형, 스턴이 형 힐 구슬 한번 날려주고.
석양이 진다. 언젠간 벌어진 일이었어.
아, 나 부조한데? 유후. 초월 뺐다, 초월 뺐다. 한조, 한조 정면 방에 있다.
꼼짝 말라. 난 별거.
오른쪽 방에 한조. 한조 자. 야야야, 오른쪽에 캐서디 이 새끼. 어, 고마워요 형들.
기다리시. 석양이 진다.
디바 메카펑이다 형들.
죽지 않아요.
오른쪽에 뭐 있어 형들?
당연한 결. 놈들을 몰아내.
한조 한 대만. 오케이. 뒤에 힐 한 번만 감사해요. 야, 살았다. 뒤에 캐서디 있다 형들.
남은 시간 십 초.
십 초야 십 초. 앞에 압박 압박 압박.
꼼짝 말라.
호그컷 호그컷.
이거.
나이스 팀.
일 라운드
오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점수 영 대 이.
아, 진짜 잘했다. 아.
공수 변경.
어, 좀 빡세긴 하다. 야, 같이 뛸까? 파라 나오면 바꿀게 형들. 리퍼. 어, 왼쪽 방으로 해서 같이 뛰어보자.
몸이 변화에 잘.
어, 지금 통계상으로 적 위도우 나올 확률이 백이십 퍼센트거든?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 똑같으세요.
어, 스턴이 형의 역할이 중요해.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왼쪽 방 간다.
오, 사, 삼, 이,
음파 박혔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들켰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한조가 좀 잘 쏘거든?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
딜러들이 저기 잘해. 스턴이 형 뛸 준비 됐냐?
저기 나타났어요.
자, 고.
아, 한조 내가 볼게. 거점에서 한조 볼게. 버텨봐봐. 한조 컷, 한조 컷. 야, 야, 위도우가 쪼고 있, 위도우가 쪼고 있다 형들. 그거 알아야 돼. 아나 컷.
어디
야, 컷, 컷. 자리야, 자리야 컷. 존나 좋았다, 존나 좋았다. 야, 위도우 누가 컷했냐? 오, 자리야 형 지렸다. 아, 파라네. 바로 바꾼다. 야, 궁 버린다 그냥. 오른쪽 일 층 괜히 전문이라고 했나? 자, 왼쪽 이 층 한번 훑을게요.
저격수.
메르시 컷. 왼쪽에 위도 있다 형들. 오른쪽 정면 오른쪽에. 야, 파라 주방 식빵. 메르시 반피.
죽지 않아요.
서두를 거 없잖아.
아나 컷.
친다.
파라 컷.
우리 다시 싸워요.
나이스. 파라 컷이야 형들. 자리야도 컷이야. 위도 위도가 쪼고 있다 형들. 내려왔어요. 뒤에 호그 있대 형들. 맞아? 뒤에 호그 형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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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나이스. 앞으로 푸시 앞으로 푸시. 어야 브리핑 너무 좋았다. 사랑한다 형들.
황송할
모이라 형 go, 모이라 형 go.
고마.
저격수.
한 대다. 오케이 나이스. 왼쪽에 한조 있어. 왼쪽에 한조 있어.
석양.
쏠걸 식빵. 야, 뒤에 라인 한 대.
저격수.
야, 위도 이 새끼 진짜 깝치고 있어 이씨.
숙녀를 쏘는 건 취향이 아니지. 넌 예외다.
자리야 셀방 빠졌다 형들. 자리야 컷이고 라인 보자. 라인 한 대다. 위도 쪼고 있다 형들. 위도 쪼고 있다. 어, 나와봐. 오케이. 와, 버스 감사요. 아, 재밌었습니다. 버스 감사요.
아, 우리 팀 너무 좋다.
최고의 플레이.
갈게요. 네. 빠잉!